네, 매일말씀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 찬양하겠습니다. 마음이 어둡고 괴로울 때 주님 예수님을 나 생각해요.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시던 혼자 기도하시던 주님 생각해요. 주님만 섬기며 따르기로 한 나 세상이 주님 모든 괴로움 버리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원해요. 주님만 섬기며, 주님만 섬기며 따르기로 한 나 세상이 주님 모든 괴로움 버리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원해요. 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아멘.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은 출애굽을 한 후에 홍해를 지나서 수르 광야로 들어오고 또 마라라는 곳을 지나 엘림이라는 곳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을 보니까요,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좌표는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를 둘째 달 15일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출애굽을 해서 방금 말씀드린 경로들을 드라마틱하게 지나서 지금의 신광야에 이르기까지 걸린 시간은 여러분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십니까? 약 한 달 정도가 됩니다. 즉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한 달 동안 대단한 경험을 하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홍해를 가르게 하셨지요. 앞에는 그들을 가로막는 홍해가 있었고요. 뒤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는 홍해를 완전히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이들을 위기의 상황 속에서 안전하게 건져주셨습니다. 그들을 뒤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는 모두 홍해의 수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서 노래하지요. 내가 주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우신 주, 말과 적군을 죽이셨다 하면서 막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마실 물이 떨어진 채로 광야를 걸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엄청난 갈증을 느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서 물이 없는 상황은 정말 절대절명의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 마라에서 샘물을 발견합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러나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이 물의 맛이 아주 씁니다. 너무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습니다. 목이 말라서 죽겠는 상황임에도 이 물을 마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쓴맛의 정도가 굉장히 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마라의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엄청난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만난 엘림은요, 그야말로 오아시스였지요. 물샘이 12개나 있어서 충분히 물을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70그루의 종려나무로 말미암아서 그늘 아래서 안전히 쉴 수 있습니다. 엘림은 그야말로 오아시스이고 엘림은 그야말로 천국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엘림 구역이 있지요. 아마도 이 본문을 토대로 만든 구역 이름이 아닌가 하고 생각됩니다. 어쨌든 지금 출애굽 이후에 한 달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역사는 가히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능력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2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있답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다는 것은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하는 원망과 불평은 절대로 아닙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우리는 보았었죠. 그런데 돌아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한 달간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었거든요. 불평 잠깐 했지만 그래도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엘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한 달간 하나님의 역사를 두 눈으로 똑바로 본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또 원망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절박한 이유이길래 이렇게 이스라엘을 도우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일까요? 뭔가 대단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달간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지 않고서야, 대단한 이유가 있지 않고서야 이렇게 역사해오신 하나님을 어떻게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양심도 없는 것이죠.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3절 보십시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대단하디 대단한 이유는 바로 배고프다였습니다. 배고픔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좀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한 달 동안 홍해를 가르셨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고 엘림이라고 하는 오아시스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이들이 불평하고 원망했던 대단한 이유는 바로 배고프다, 배고픔이다 라는 이 사실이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이것이 바로 인간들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늘 값진 것을 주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 드라마틱하게 역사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 앞에 나 자신은 사소한 것으로 주님을 때로는 멀리하고 사소한 것으로 때로는 주님을 떠나고 주님을 부인하는 일들이 많지는 않았는가 돌아봅니다. 어떤 분이 제게 이런 이야기 해주셨던 적이 있어요. 그 이야기 해주셨던 그분께는 그토록 기도하고 기도하던 전도 대상자가 한 분 계셨었습니다. 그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이분께 하나님의 사랑을 쏟고 정성을 쏟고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교회까지 모시고 나오게 됐습니다. 그때까지는 긴 시간이 걸렸죠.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이 교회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리고는 결국 이 교회 전도 대상자가 교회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갑자기 어느 날부터 교회를 안 나오더랍니다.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왜 교회 나오시지 않습니까? 교회 나오시지요? 라고 물었더니 이분의 대답이 뭐였는 줄 아십니까? 교회 밥이 맛이 없다고 교회를 안 나간다고 했답니다. 이거 뭐 웃을 수도 없고 울 수도 없고 코미디 같은 상황이죠. 얼마나 안타까운 사연입니까? 한 영혼이 예배당으로 나올 수 있도록 쉬지 않고 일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그 역사 속에 예배당까지 나온 그 영혼이 교회를 안 나오고 떠난 이유가 고작 교회 밥이 맛이 없다고 교회를 떠나는 이런 코미디 같은 상황이 실제로 벌어진 상황이란 말입니다. 이런 신앙인의 자세는 당연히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배고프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숙하기를 원하셨는지 그들에게 음식을 내려주시면서 한 가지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4절 말씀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기 위해서 만나를 내리십니다. 그런데 식사를 하기 위해서 만나를 거둘 때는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4절에 말했듯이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날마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번에 이틀치 거두어라, 3일치 거두어라, 한 주치씩 거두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양식은 그날 먹으라고 하십니다. 날마다 먹으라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미숙함을 벗어나서 성숙함으로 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만나가 필요합니다. 은혜의 만나가 필요합니다. 얼마나 필요합니까? 날마다 필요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흡족한 은혜는 오늘 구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가득 누리고 우리는 그 내일을 살아갈 때 어제의 은혜로 내일을 사는 것 아닙니다. 어제의 은혜로 오늘을 살고 오늘의 은혜로 내일을 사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오늘을 살만한 오늘의 은혜가 필요하고 내일을 살만한 내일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드시고 계시는 말씀의 만나가 있습니까? 이 만나는 며칠치를 챙겨놓고 우리고 우려먹는 무슨 육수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 만나는 날마다 먹을 만큼의 양을 가지고 와서 먹어야 하는 신선도 최강의 식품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아침도 메말묵으로 시작하신다면 내일도 메말묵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큐티로 하루를 시작했다면 내일도 큐티로 하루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날마다 만나야 하는 만나입니다. 오늘 말씀 읽으신다면 내일도 읽어야 하고요. 우리가 오늘 무릎 꿇고 기도한다면 내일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루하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동안 승리할까 말까 하는 마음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만나입니다. 며칠치씩 쟁여놓는 건 아닙니다. 하루하루의 만나를 매일매일 구하시면서 매일매일의 은혜 속에 매일매일 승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함 속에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만나의 훈련이 우리 삶 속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훈련이 성공적으로 지속될 때 그때야 비로소 미숙한 신앙인에서 성숙한 신앙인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숙한 신앙인으로 주님 앞에 서서 날마다 주신 은혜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숙한 신앙인에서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 주시는 날마다 흡족한 은혜가 중요합니다. 날마다 주님 주시는 그 은혜의 만나를 경험하며 며칠치씩 우리가 쟁여놓고 받는 은혜가 아니라 어제의 은혜로 오늘 살고 어제의 은혜로 내일 살고 살아가는 이런 삶이 아니라 날마다 주시는, 날마다 경험하는 그 하루하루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역장들을 위해서 구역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섬김을 통해 은혜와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하이티의 박동환 선교사님, 알래스카의 이홍래 목사님, 그리고 D국의 김재문 선교사님과 E국의 새벽이슬 선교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